자, 안녕. 오늘은 일반 동사, 이제 일 권이 끝나가지고 이 권으로 올라온 학생들도 있고, 아니면 이 권을 처음 시작하는 학생들이 있어가지고, 처음에는 항상 설명을 조금 자세하게 해볼게요. 자, 그래서 일반 동사의 종류를 보면 여기가 팔 쪽이거든. 자, 팔 쪽을 펴서 한번 보면, 팔 쪽을 펴서 보면 오늘은 일반 동사의 종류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자, 일반 동사라는 거는 이거 수업을 듣기 전에 항상 형광펜이랑 빨간색, 파란색, 연필 이런 것들은 좀 가지고 있어야 돼요. 자, 일반 동사는 뭐냐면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표현한다라는 이야기. 일반 동사가 하는 일이. 그래서 동작을 나타내거나 아니면 뭘 나타내거나 상태를 표현한다 라는 거. 그래서 they study together, they what we talk quietly, I like pizza very much, you look beautiful 이런 식으로 동작을 나타낸다 라는 거 봐봐. 그래서 우리가 동작을 나타내는 게 있었고, 그죠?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가 있었고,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들이 있었어. 종류가 꽤나 많죠. 그러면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가 많을까? 아니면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가 많을까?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가 엄청 많아. 여기에 적은 거는 일부분인 거고, 동작을 나타내는 게 많고, 상태를 나타내는 거는 조금 적어서 이런 것들은 알아놓으면 좋겠죠. 자, 그래서 여기 있는 거 동사를 보면서 문제를 풀긴 풀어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어떤 거냐 하면 이게 가장 중요해. 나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봐. 일반 동사가 있는 문장에서, 일반 동사가 있는 문장에서는 비동사나 다른 일반 동사를 함께 쓰지 않아. 이게 포인트야. 비동사나 다른 일반 동사가 안 와. 자, I hate bugs야. 나는 벌레를 싫어하는데 I를 썼으니까 am을 여기다 넣는다. 땡땡땡이다. 라는 이야기야. 그리고 like 동사 하나가 와야 되는데 like도 동사고 play도 동사인데 동사 두 개 같이 쓴다. 그것도 땡땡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한번 보면 되고요. 팔 쪽까지 한번 봤으면, 영상 봤으면은 구 쪽으로 넘어와 가지고 문제를 조금 풀면 돼. 일반 동사를 모두 찾아서 동그라미 해라. 헷갈리면 여기 팔 쪽에 있는 거를 조금 보면 되겠죠. 일반 동사. 자, 일반 동사는 동작을 나타내는 뭐뭐 하다, 상태를 나타내는 뭐 하다 등지 간에 단어의 뜻이 다로 끝나는 게 보통 다 일반 동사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독해 시간에, 그죠, 리딩 할 때 맨날 동사 찾잖아. 그런 애들이 일반 동사들이다라고 보면 돼요. 그다음에 일반 동사가 쓰인 문장에 V 표시를 하래. 그다음에 일반 동사가 쓰인 문장에 V 표시라고 그 동사를 밑줄 그어, 그죠? 밑줄을 그어 보세요. 자, 여기서 I want some butter에서 얘 일반 동사가 쓰였다면 어디가 일반 동사? 이게 일반 동사다. 이런 식으로 표시까지 해줘야 돼요. 그래서 구 쪽까지 푼 다음에는 십 쪽으로 넘어가면 설명이기 때문에 조금 더 넘어가서 십이 쪽을 볼 거예요. 자, 십이 쪽을 볼 거야. 그래서 일반 동사의 동그라미 표시하라는 거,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분류, 동작을 나타내는지 아니면은 상태를 나타내는지 이런 거 한번 문제를 풀어볼 거거든. 자, 그러면 우리가 영상을 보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영상을 일단 다 봤어. 그죠? 보면 선생님이 요런 데다가 뭐를 할 거라고? 상태를 표현해요. 그죠? 그 다음에 뭐 설명을 이렇게 뺄 수도 있어. 아니면 그죠? 너는 이래 보인다. 이런 식으로 지워 놓을 수도 있고 동작을 나타내는 거 이렇게 이런 데도 다 지워 놓을 수 있겠죠, 선생님이. 그러면 너네는 뭐를 해야 된다고? 외워가지고 와서 시험을 봐야 돼요. 시험을 봐야 돼요. 이런 것들. 뭐 이런 거나 일반 동사랑은 쓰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선생님 빈칸을 뚫어 놓으면 나와서 시험을 봐야 돼요. 그래서 영상을 보고 나면 뭐를 해야 된다고? 시험을 보고요. 그 다음에는 구 쪽이랑 십이 쪽 문제를 풀면 돼요. 만약에 못했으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숙제가 되는 거겠죠. 자, 어떤 이야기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은 오늘은 여기까지 간단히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끝.